여러분 좋아하시는 안정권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지에스에스 티비 대표 안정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연설에 앞서서 싸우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빨갱이 새끼들 못 잡아요. 예. 열 명이 모인들, 천 명이 모인들, 만 명이 모인들 뭔 소용이 있습니까? 빨갱이 새끼들이 겁을 안 먹으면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자, 아랫배에 힘을 꽉 주십시오. 제가 마지막이에요. 이거 끝나고 나서 행진을 할 텐데 이거 하고 나서 양승동이가 오줌을 안 지르면 그거 의미 없는 짓거리입니다. 여러분! 악을 지르십시오. 악을! 장장 이 년 동안 아스팔트를 굴렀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 벌라고 여기 나왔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진실, 정의, 옳음, 그것뿐이 없습니다. 여러분! 악을 지르십시오. 악을! 이래갖고 안 된다 이 말이요. 악을 지르십시오 여러분! 자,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요 새끼들 밟아버리겠다는 건데 어려울 거 없어요. 가짜 뉴스라는 거지. 여러분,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언론 새끼들인데 판사 흉내를 내고 검사 흉내를 냅니다. 진짜와 가짜를 가르는 거는 판결을 내봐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 이 개쌍놈의 새끼들아, 언제 누가 판사 권한을 줬냐? 말도 안 되는 개짓거리를 합니다. 그 덕에 양승동 이 인간이 저를 고소를 해버렸어요. 나야말로 가짜뉴스 피해자인 거지. 오늘 아침 열 시 와이티엔에 제 얼굴을 쳐붙여서 가짜뉴스 보도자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버려요. 왜냐? 내가 언제 기자증을 받았냐 이 새끼들아. 내가 언제 기자야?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짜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우병이 걸리면 소고기, 미국산 소고기 처먹고 뇌 근육 뚫리고 병신된다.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여러분? 예, 그 새끼 지금 엠비씨 사장 됐고요. 자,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를 고의 침몰시켰다, 인신공양했다. 이거 누가 씨부렸습니까 여러분?
자, 주진우 새끼, 김어준 새끼 출연료 천만 원씩 받고 잘 처먹고 잘 삽니다. 자, 이거는 사실 뉴스입니까 여러분? 악을 쓰십시오, 악을! 놀러 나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최순실이 재산이 삼백조다. 왜 안 걷어가지고 세금으로 안 보태냐 이 씨발 안민석 개새끼야. 잡아가더라 이 말이지. 자, 언론사가 가짜뉴스이기도 한데 대한민국 가짜, 가짜뉴스 생산본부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국회 개새끼들이에요 여러분. 자, 민주당이 개쌍놈의 새끼들이 그럽니다. 지난 사십 년을 김대중이 새끼가 가짜뉴스를 생산했다 이 말이지. 반박이 가능합니까? 자, 김대중식 말하는 민주화는 자국민을 피를 뿌리고 그 위에 앉아서 천수를 누리고 뒤지는 게 민주화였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당당히 김대중 방식의 민주화를 거부합니다. 오직 이승만 대통령, 산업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만을 지지할 뿐입니다 여러분. 케이비에스 사장 양승동, 네가 몇 조 예산을 써서 국민의 지지 하나 못 받을 바에는 내려와라 이 말이야. 나는 혼자 방송하는 언론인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스트리머일 뿐인데 봐봐, 네가 잘났는가 내가 잘났는가 이 개새끼야. 저는요 이미 고소를 당해버렸어요. 상관이 없어. 어차피 벌금 받고 깜방 갈 수도 있는데 욕 몇 자리 한다고 해서 바뀌는 거 아니잖아. 여러분, 갇히고 피를 뿌리는 거 이 판국엔 정당한 겁니다 여러분. 콩밥 처먹다 나와도 돼요. 나라가 빨갱이 판인데 무슨 부귀영화 천수를 드리겠다고 기회주의자들 앞에 줄을 섭니까? 이 나라 정치인들은 여야 할 거 없습니다. 국민 위해서 일 안 해요. 오직 배지를 지키겠다는 거지. 자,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체질 개선할 거냐? 답은 여러분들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자, 기회가 옵니다. 이 개새끼들이 빨갱이니 민주주의니 선택 안 해요. 배가 고프면 촛불 들었던 새끼들도 길바닥을 나올 텐데 그걸 우리가 주워 담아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장담하지만 제 고향이 전남 보성군 놈입니다. 케이비에스 잘 들어. 너가 나랑 싸운다는 거는 전라도랑 맞짱 뜨겠다는 거지. 어? 가다봐 전라도에 폭동 나버려요 여러분. 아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바야흐로 지금 이 나라는 빨갱이판이요 전라인민공화국이 서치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나라고 전라도 도민 아닌 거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 자유는 비싼 대가를 치러서 지켜집니다 여러분. 돈에 줄 서지 마시고 옳음에 줄 서면 우리가 진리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장장 이 년입니다. 이제는 제가 마지막으로 케이비에스 국영방송 사장 양승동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진짜와 가짜는 말씀드렸다시피 재판장이 가를 문제입니다. 언론사는 어느 것에 줄을 서느냐만 선택하는 거죠. 자, 태블릿 피씨 변희재가 옳으냐 손석희가 옳으냐 그것만 선택해. 나는 변희재가 옳다. 두 번째, 이거는 마지막 연설이자 대한민국의 마지막 진실을 찾는 외침이자 부르짖음일 텐데 언론사 포함 국회의원 삼백 명 이 개새끼들 똑바로 들어. 탄핵이 옳으냐 틀리냐 줄서. 여러분, 그 어떤 귀에 좋은 공약이라도 그 어떤 귀에 발린 돈 퍼주기라도 옳음이 아니면 우리에게 돌아올 리 만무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틀렸습니다. 내가 지지를 안 하고 당신들이 지지 안 하더라도 대한민국에 씻을 수 없는 오역의 역사가 될 것이고 그 진실은 장장 이 년에 걸쳐서 피땀 흘린 여러분과 저 같은 새끼들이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가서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국회의원 삼백 명이 옥에 갇힌 박근혜 대통령을 못 이겨요. 그게 이 꼬라지라는 거지. 자한당 정신 차려. 아스팔트로 내려와서 대가리를 찢고 피를 흘리고 탄핵에 부역해서 국민 여러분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면 봐주는 게 아니라 한 번은 쳐다봐 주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가 끝날 줄 알고 문재인, 임종석 이 개빨갱이 새끼들이 미친 폭주를 하는데 적어도 나는 죽이고 가야 돼. 맞잖아요? 죽여봐! 못 죽여요, 이 개새끼들. 야! 문재인이 공산주의자 아니냐? 공산주의자가 빨갱이 아니에요? 그렇게 너희를 빨갱이 부역자라고 하는 거야, 개새끼들아. 여러분, 저는 잘난 것도 없고요. 전문 연사도 아니에요. 말을 잘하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년 동안 억울해서 그래요. 억울해서. 시발 직장 있고 태극기 들고 옳은 말 했더니 돌아온 건 전과자 딱지요, 핍박이요, 욕짓거리요. 시발 이러니 욕을 안 하게 생겼냐고. 여러분, 빨갱이들이 우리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를 갈기갈기 찢으려고 시도를 해요. 좋지. 찢어질 수 있어요. 결국 만납니다. 이 자리에서 뭉쳤듯이 우리 다 만나게 되어 있어요. 무엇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부당함, 이거는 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대표 어젠다가 될 겁니다, 여러분. 자, 말이 길었습니다. 마지막 구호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언제 이런 기회가 올지 몰라서 미친 듯이 쏟아부었는데, 자, 대한민국은 절대 안 뒤집니다. 문재인, 이 개, 빨갱이 새끼 이북으로 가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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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 안정권 대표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